반갑습니다.
네, 네, 반가워.
유쾌. <laughs>
<laughs> 우리가 지금 녹화를 NG를 한 3번 정도 내가지고 <laughs> 세 번째 녹화입니다.
아, 맞아요. 아, 네. 처음에는 파워를 안 켜가지고 자동 나가버렸고, 두 번째는 이게 몇 회 방송인지 몰라가 버벅거리다가 다시 시작하고.
음, 네.
예. 이게 이제 결국은 편집이 없다는 얘기잖아. 한 번에 가잖아.
잘 아니다.
<laughs> 편집이 없는 방송, 지식의 감춤이 없는 방송, 대본이 없는 방송, 산무 방송. 자랑하니까?
<laughs> 뭘 자랑이야.
<laughs> 편집을 할 줄 모르니까. <laughs> 자, 이렇게 김명석입니다.
네, 이태섭입니다. 네.
네. 우리가 전에 공지해 드린 대로 11번째 방송부터는 이 유튜브 방송이, 이 경매 방송이 유튜브에서만 올라가고 서비스된다.
네. 음,
그래서 우리 카페하고 뭐 이런 데서 이렇게 올렸었는데, 이제는 이 방송이 어떤 방송이다, 방송을 올렸습니다 라고 하는 공지만 할 뿐 실제 방송 내용을 볼 수 없다.
음, 음, 음.
그래서 유튜브에 들어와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라. <laughs>
카메라 보고 얘기하세요.
아, 카메라. <laughs>
<laughs> 네. 자, 오늘 본론으로 들어갑시다.
자, 오늘 본론이 뭐냐면요. 우리 카페 회원님, 수영1234님, 수영1234님이 올려주셨던 질문 내용이에요.
음, 음, 음,
이게 결국은 뭐냐면 법정지상권 관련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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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법정지상권 관련. 법정지상권 관련인데, 한번 보시면요.
음,
네. 경북 영천 2021 타경 100298 물건번호 2번 요걸 낙찰을 받았대요.
음,
근데 지금 현재 이 토지만 낙찰을 받았고 건물은 미등기여서 매각에서 제외됐어요.
음, 음,
그래서 현재
음, 음,
이 건물 소유자하고 이 토지 낙찰자인 우리 수영 1234님, 성실 멤버님, 질문 자주 올려주시는 카페 회원님 <laughs> 분쟁이 있어요.
음, 음, <laughs> 네.
이게 쟁점이 뭐냐면 자기는 법정지상권이 성립하지 않으니까 건물 철거하시오.
음, 음,
건물 소유자는 건물만 이제 남게 된, 껍데기만 남게 된 이 건물 소유자는 법정지상권이 성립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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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료 주고 있을게요. 지료 얼마입니까? 뭐 이런 요지 같아요.
음, 음.
예, 그래서 이게 과연
아니, 지료도 안 주겠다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음.
하여튼 어쨌건 이게 카페 여기 보면 질문에 보면은 지료도 안 주겠다고, 지료도 못 주겠다고 해서 건물 철거 소송 진행 중이다.
헐, 그렇네요.
날로 먹겠다 이런 거지.
<laughs> 자, 법정지상권이 성립하든 하는 건물이든 안 하는 건물이든, 예, 지료는 무조건 지급해야 됩니다.
음,
남의 땅 위에, 예, 건물이 올라가 있으니까 법정지상권이 성립하면 지료라고 얘기하고, 법정지상권이 성립하지 않으면 지료 상당의 부당이득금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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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통칭해서 땅세, 이거는 주고 있어야 된다.
음, 음,
그걸 안 주고 있겠다는 거는, 그럼 뭐하러 건물만 소유하고 있지 땅을 말로 소유하고 있나?
그렇지.
참, 이분도 어디 가서 알아보면 바로 답이 나올 텐데 주변에 전문가가 없는 모양입니다.
음,
자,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야, 전문가가 있어도 <laughs> 주기 싫은데 뭘. <laughs>
<laughs> 자, 사건 개요를 한번 볼까요?
음,
네, 사건 개요를 보시면 구독션 띄웠습니다.
음,
2021 타경 100298 물건번호 2번 대지 245제곱미터, 평수로는 74.1평, 감정가 2021년도 10월 26일에 첫 매각이 시작됐는데 그때 감정가이자 최저매각가가 9,094만 4천원, 두 번 유찰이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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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감정가의 거의 절반 가격인 44% 가격인 4,456만원까지 최저가가 떨어졌을 때 입찰자 4명이 들어와서 5,619만원 네, 낙찰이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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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차순위는 5,200만원이었고, 지금 대금 지급 기한도 지났고, 지금 다 지나, 배당 기일도 지났어요.
음,
다 지났어요. 배당 종결도 됐고, 지금 이제 이제 법정지상권 문제로 이제 이렇게 분쟁이 생기는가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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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집은 요런 집이에요.
지금 괜찮네.
네, 뭐 기와도 깨끗하게 얹어져 있고, 네, 뭐 촌집 치고는 괜찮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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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조금 속 골목 안쪽으로 들어와 있어가지고, 네, 요런 큰 길이 아니고 요렇게 들어간 골목 안쪽이어서, 이게 노란색은 일반 주거지역 표시입니다.
음, 음, 음,
상업지역은 주로 빨갛게 표시돼요.
음,
자, 요렇습니다.
음, 음, 음.
요런데 우리 토지 등기를 한번 볼까요?
네.
네. 토지 등기를 한번 보시면, 토지 등기.
잠깐만.
자,
거기까지 가지 말고
네.
여기에 우리 얼굴이 나오니까.
<laughs> 네.
아이, 왜 이래.
네.
자, 75년도에 소유권 이전이 됐고요. 예, 75년도에 소유권 이전이 됐고,
자, 75년도에 이제 소유권 이전이 됐고요.
그리고, 예, 됐고요. 네. 그리고 등기명이 표시 변경이 돼가지고, 예, 뭐 그건 뭐 별 의미는 없고요. 주소가 바뀐 거예요. 예, 그리고 2004년도 8월 달에, 네, 김영동이라는 사람으로, 예, 네.
네. 소유자가 바뀌었죠.
그리고 2019년도에 이제 상속이 된 거죠.
그리고
지금 현 소유자 앞으로.
그러니까 2020년 3월 3일 날 접수를 했고, 그 다음에 협의 분할에 의한 상속을 원인으로 해서 현재 소유자 손영은 씨가 이게 경매상 채무자가 되겠죠.
네, 네, 접수를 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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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가압류가 순차적으로 걸리고, 그 다음에 임의경매 개시 결정이 내려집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임의경매 개시 결정이,
임의경매 개시 결정이라는 거는 은행에 돈 빌렸다는 얘기죠.
그죠?
예,
그러면 이제 이거는 임의경매 개시 결정이 내려져서 366조의 법정지상권, 저당권 실행으로 인한 법정지상권이 문제되는 케이스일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임의경매 개시 결정에 따라서 토지만 낙찰이 되었을 때 지상 건물을 위한 법정지상권이 인정이 되느냐라는 것을 따지려면은 요 저당권이 설정될 당시에 건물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토지 건물의 소유자가 동일하면 그때는 이제 366조의 법정지상권이 인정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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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러면 한번 내려보죠.
그러면 이제 저당권 설정 시점이 언제냐라는 것을 찾아봐야 되겠죠.
음, 음, 네. 그 전에 만약에 가압류가 걸려 있으면,
근저당, 그러니까 가압류가 먼저 걸려 있고 그 다음에 근저당권이 설정이 되었어.
네, 네, 네,
그리고 저당권 실행으로 인해 가지고 소유자가 달라졌다.
네,
이랬을 때 이제 366조의 법정지상권을 인정할 수 있겠느냐. 소유자 동일성을 언제를 기준으로 판단하느냐.
네, 그 얘기죠.
일반적으로는 저당권 설정 당시를 기준으로 하는데, 그 이유는 그 경매 신청 저당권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말소 기준 권리로서의 저당권을 기준으로 해요.
네, 네, 네,
최선순위 저당권을 기준으로 한다는 거죠.
네,
근데 선순위 가압류가 있으면 말소 기준 권리가 가압류가 되잖아.
그렇죠.
그죠? 그럼 가압류를 기준으로 해서 소유자 동일성을 따져야 되겠죠.
네, 네. 네, 가압류가 조금 더 빠르지 않나요? 2020년 7월 2일이네요. 근저당권은.
2020년 7월 2일 날 근저당권이 이제 설정이 됐고, 그 다음에 요 토지의 가압류는 10월 29일 날.
네, 네. 아, 10월 29일. 네, 그렇네요.
그러니까 이제
네, 네, 더 늦네.
이거는 이럴 수밖에 없는 것이, 가압류가 걸려 있는데 누가 근저당권 설정해가지고 돈 빌려주겠어.
음. 그렇지. 아니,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선행 가압류가 있는 경우는 잘 없다.
어, 은행에서 돈을 안 빌려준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면 되겠죠. 예.
이 가압류 해결하고 와라. 예, 어.
그렇지.
자, <clears throat> 어쨌건 2020년 7월 2일 날 이때 이제 근저당권이 설정이 됐는데 이 근저당권이 설정이 될 당시에 지상의 건물은 있었던 것으로 보이죠.
네. 네. 네.
그 이제 음,
야, 잠깐만요. 이 근저당권자가 참 희한한 대부회사 같은데 주식회사 현대부동산 지분투자?
음, 음, 음,
부동산 전문을 하는 그런 근저당 그 돈 빌려주고 하는 대부업체 같은데, 그죠?
음, 음, 뭐 그럴 수도 있죠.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경매 전문 투자 회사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네, 어쨌든 네, 좋습니다.
예, 예. 어쨌건 <clears throat> 9천만 원 채권 최고액으로 해가지고 이제 돈을 빌렸으니까 뭐 얼마 뭐 한 8천만 원이나 뭐 8천만 원 초반대 그 정도로 이제 돈을 빌렸을 것으로 보이고, 자, 어쨌건 이제 요 시점에서 지상에 건물이 있었느냐라는 것을 따져봐야 되는데, 우리 이제 저기 질문자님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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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그 질문한 것을 보면 위성 사진으로 보니까 2004년도에 해당 건물이 소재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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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카카오맵으로 확인했더니 2008년도까지 밖에 못 보던데, 예, 2008년도에도 건물이 존재하고 있었어요.
어, 음, 음. <clears throat> 그렇죠.
네.
그러니까 중요한 건 2020년도에 건물이 있었느냐 아니냐 이게 이제 중요한데 2020년도에는 당연히 건물이 있었겠죠.
네. 음, 음, 네. 네.
그죠?
네.
자, 그러면 이제 건물이 존재해 라는 요건은 이제 충족이 된 거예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토지 건물의 소유자가 이제 동일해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토지 등기부를 다시 한번 보면은
음, 음,
이 손영은 씨는 협의 분할에 의한 상속을 원인으로 해서 소유권 등기를 마친 것이기 때문에 여기 보면 그죠?
네. 음, 음, 네.
그러면 피상속인이 2번 소유권 등기 명의자인 김영동 씨가 이게 이제 피상속인이라는 얘기예요.
네.
이 사람의 지위를 손영은 씨가 그대로 물려받은 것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건물의 소유자였느냐라는 것을 따져야 돼요.
음, 네. 자, 네. 음, 더 거슬러 올라가 봐야 되네.
그죠? 그죠? 이 사람이 건물의 소유자였느냐.
어, 어, 네.
그러니까 2004년도에 이 사람이 건물의 소유자였느냐.
예.
이렇게 이제 따져봐야 돼.
근데 생긴 걸로 봐서는 잠깐만 위로 한번 올려보시죠. 이게 75년도에 토지 소유권이 김일만 씨한테 옮겨가고 건물이 지금 기와를 좀 이렇게 예쁘게 올려놓고 있지만 이게 전형적인 옛날 촌집 형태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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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예. <clears throat>
그러다 보니까 제가 봐서는 이게 한 7, 80년대의 그 촌집이에요.
음, <clears throat> 음,
예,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게 그 미등기로 건물을 지었고 봤을 때는 우리가 이제 그냥 보통 통상적으로 추정하기에 김일만 씨 소유였는데 이 김일만 씨가 토지하고 건물은 미등기인 채로 갖고 있다가 자기가 건물을 짓고 그게 합리적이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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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고 난 다음에 2004년도에 김영동한테 이 토지만 이전해주면서 건물도 당연히 네가 가져가라.
음,
계약서를 썼겠죠. 네.
아마 그랬을 가능성이 높은데 지금 손영은 씨의 주장은 뭐냐면은, 손영은 씨의 주장은
네. 네. 경매상 채무자.
현재 건물 철거 소송 진행 중인데 현재 건물 소유자가 거주하고 있으면서 법정지상권이 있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고 있대요.
음. 음. 음.
그러면서
조정 절차 진행 중이다. 네.
75년 최초 토지 소유자가 2004년에 토지를 매매했을 때 건물 매매는 안 했다.
어.
그럼 그 이전에 건물은 있었다.
아하, 이 사람도 어디 가서 이 사람도 어디 가가지고 법정지상권 논리를 좀,
그렇죠.
주워 들은 게 있는가 봐요.
만약에 이 말이 사실이라면은 요 2004년도에 토지 소유권만 누굽니까?
음, 어,
여기
어,
김영동 씨에게 넘어갈 때 이때 관습상의 법정지상권이 발생을 합니다.
예, 예.
이 말이 사실이라면.
그렇죠. 네.
그죠?
네, 그러겠네.
그리고 관습상 법정지상권의 부담을 안고 있는 토지가 저당권 실행 경매로 넘어갔기 때문에 법정지상권이 있다.
예. 다시 경매.
이런 주장이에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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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네. 근데 지료를 안 내겠다는 건 좀 아니지 않나?
아, 그치.
<laughs> 음,
자, 근데 이제 여기서 그러니까 이 법정지상권이 존재한다.
어, 어.
얼핏 보면은 이제 맞는 주장처럼 보이잖아요.
그렇죠.
그죠?
네, 네. 이게 사실이라는 전제하에.
자, 그런데 법정지상권이 존재한다라고 하면 법정지상권을 누가 주장을 해야 되겠어요?
네. 음. 그 김일만 씨한테 넘겨받았던, 어, 어, 어,
그 사람. 그죠? 여기서 보면 김일만 씨나 아니면 김일만 씨의 상속인들이 법정지상권이 있다.
예, 그러니까 김일만 씨,
이렇게 주장을 해야 될 거예요.
그러죠. 네, 네, 네. 왜냐하면 토지만 팔았으니까.
근데 지금 법정지상권이 있다고 주장하는 손영은 씨는 김영동 씨의 상속인이야.
어, 어. 그러니까 말이 안 맞지.
좀 말이 안 맞잖아.
<laughs> 네, 네,
그죠? 말이 안 맞아요. 그래서 주장 자체로 좀 이유가 없는 주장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우리는 전문용어로 뭐라 그래?
네. 네.
억지라 그래. <laughs> 억지를 부리고 있는 거죠.
그러죠. 네, 네.
그죠? 자, 그래서 현재까지 건물은 75년 최초 토지 소유자 소유다라고 하면서 법정지상권 존재한다고 주장할 수 있나.
네. 음, 음.
이게 김일만 씨가 주장하면은 오케이.
그렇죠. 음.
생각해 볼 만한 여지가 있어.
또는 김일만 씨의 상속인.
그치.
네.
김일만 씨나 김일만 씨의 상속인이 주장한다면은 생각해 볼 여지가 있다.
음, 어,
근데 토지 소유권을 취득한 김영동 씨나 그 상속인들이 주장하는 것은 말도 말 같지 않은 주장이다.
어. 오케이. 자기는 토지만 낙찰받았는데 건물은 그러면 직구도 아닌데.
그렇죠. 토지, 그치? 건물은 지구도 아닌데?
예.
근데 실제로 손영우 씨가 건물에서 살고 있어.
어.
말이 앞뒤가 안 맞는 말이단 말이에요.
그러면 100번 양보해서 이 김일만 씨의 상속인이나 또는 김일만 씨가 지금 살아있는지 없는지 몇 년생인지 모르겠지만 김일만 씨의 협조를 받아가지고 여기에 살고 있다라고 주장할 수는 없을까?
예. 그렇지. 그렇게 주장한다면은 어느 정도 일리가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 이제 질문자님이 누구냐, 수영 1234님이 영천시청에 파악을 해보니까
주도 면밀하네 이분도. 우리 역시 우리 유쾌명쾌 카페 회원 자격 될만하네.
현 거주자가 건물과 토지의 재산세를 납부하고 있다. 내가 봤을 때 이건 굉장히 굉장히 강력한 증거가 되는데, 자,
건물은 잠깐만. 건물이 미등기인데 재산세 납부 대상 미등기
납부해야 돼요. 미등기 건물도 왜냐하면 이제 세법에서는 법적으로 소유자냐 아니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소유자로서의 이익을 받고 있냐 아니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걸 실질과세 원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실제로 건물에 대해서 무언가라도 매길 수는 있는데 나는 근데 안 내고 있는 미등기 건물들을 안 내고 있거든.
그렇죠. <clears throat> 그래?
<laughs> 안 날라오니까. 근데 실질과세니까 세무서에서 자기들이 파악해가지고 소유자 파악해가지고 때리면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세법에는 사실상 소유라는 개념이 있어요.
예. 네, 네, 네.
법적으로는 소유자가 아닌데 소유자로서의 이익을 누리는 자, 이런 사람을 이제 사실상 소유자라고 하고 그 사람에게 재산세를 부과를 하고 있어요.
예. 예. 네. 음. 음, 음.
근데 영천시청에 파악해 보니까 현 거주자 손영은 씨가 건물과 토지의 재산세를 납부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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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손영은 씨가 이 건물의 실질상 소유자, 사실상 소유자라는 얘기예요.
음. 음. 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말은 김일만 씨가 김영동 씨에게 이 토지를 팔 때 토지만 판 것이 아니라 지상에 있는 건물까지 같이 팔았다는 얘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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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그렇죠.
그게 정상적인 거래죠. 네.
그러니까 김영돈 씨의 지위를 물려받은 손영은 씨가 당연히 재산세를 내는 것은 당연한 일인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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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그래서 요거 확인해 본 거는 아주 잘한 거예요.
음. 네, 네, 네.
이게 소송으로 갔을 때는 굉장히 유력한 증거가 될 겁니다.
네. 근데, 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느냐면은 보세요. 자, 김영동 씨가 토지만 산 게 아니라 지상에 있는 미등기 건물까지 같이 샀어요.
네. 음. 음.
그러면 김일만 씨를 위한 관습상의 법정지상권을 인정해 줄 이유는 없는 겁니다.
음. 음.
왜? 김일만 씨는 건물도 팔아버렸으니까 자기를 위해서 건물 유지를 위한 토지 사용권 인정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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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그럼 법정지상권이 여기서는 관습상의 법정지상권이 안 돼요.
음. 음.
자,
아, 잠깐만요.
저쪽에서 계속 그렇게 주장을 하면 그러면 이 법정지상 성립하면 당신은 이 김영동 이 손영은 그 상속인 2004년도부터 지금 현재까지 이 법정지상권 토지를 낙찰을 받았으니까 이 사람들한테 김일만 씨나 김일만 씨의 그 상속인들한테 또는 상속인들한테
어, <clears throat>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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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료를 받았느냐라고
<laughs> 어, 음, 음,
거꾸로 이렇게 물어보면 그 증거 자료를 제출하라라고 하면 네, 저쪽에서는 자료를 제출할 수 없을 테니까 그것 또한 유력한 재판에서 과정에서의 중요한 증거 자료가 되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clears throat> 음.
네.
그것도 이제 되는데 지금 이제 재산세 납부 내역만 가지고 있어도 충분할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100번 양보해가지고 원래 김일만 씨가 내야 되는 걸 갖다가 내가 쓰고 있으니까 내가 대신 내준 거다 라고 주장할 여지도 있잖아요.
자, 어, <clears throat> 음, 음, 그러면
예.
이게 건물을 자기가 임차해서 살았다는 건가?
뭐 이제 억지로 논리를 끼 맞추다 보면 네, 그럴 수는 있겠죠.
뭐 그렇지.
그러니까 아주 이렇게 아주 새끼로 빠져나갈 수는 있는데,
그렇게 그 주장을 하려면은 이 사람이 그것에 합당한 근거를 내야 될 거예요.
그렇죠.
내가 재산세를 냈음에도 불구하고 낼 게 아니야 라고 하려면은, 그러면은 거기에 합당한 증거를 내든지 아니면 김일만 씨를 법정으로 불러가지고 사실은 김일만 씨가 세를 주고 있는 거다, 뭐 이렇게 이제 증언을 하게 만든다든지. 근데 아마 판사는 그 증언도 안 믿을 거예요.
그렇겠죠.
네. 자, 어쨌건 그러면 이제 다시 이제 얘기를 하면 요때 이제 관습상의 법정지상권이 발생하지 않아요. 소유권이 요렇게 이전할 때 지상에 있는 건물까지 다 팔았으니까.
더, 그렇죠.
자, 그리고 손영은 씨가 저당권을 설정한 때가 2020년도예요. 2020년 이게 2020년 7월 달에 저당권을 설정을 하니까, 그러면 손영은 씨가 저당권을 설정할 당시에는 토지의 소유자는 손영은 씨이지만, 자, 지상 건물은 건물을 산 김영동 씨가 소유권을 취득하려면은 김영동 씨 앞으로 건물 등기가 돼야 돼.
20년 10월인가 그래요. 네. 예. 아, 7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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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건물 등기가 안 됐잖아.
음, 음,
건물은 여전히 미등기니까. 법적으로 소유자는 여전히 김일만 씨예요.
음,
그러니까 저당권 설정 시에 토지하고 건물이 동일인 소유에 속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음, 음,
그러니 저당권 실행으로 인한 법정지상권도 인정이 되지는 않습니다.
네.
자, 그래서 그렇죠.
관습상 지상권도 안 되고, 예, 우리가 통상적인 관념에 비춰 봤을 때, 예.
자, 그래서 질문자님, 영천시청 파악 결과 현 거주자가 건물 토지의 재산세를 납부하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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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를 근거로 법정지상권이 존재하지 않음을 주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아주 잘하고 있어요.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이 소송은 틀림없이 이기는 소송이 될 수밖에 없을 거다.
네, 네. 예.
저쪽에서 아무리 억지를 부려도 이거는 저쪽이 질 수밖에 없는 소송이에요.
음, 음. 네. 지료 청구 소송하고 같이 진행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죠? 여기 보면은
그죠? 네. 예.
저는 토지만 낙찰받았습니다.
예.
경매상 채무자 손영은 씨는 지상권을 주장하고 지료도 못 주겠다고 해서 <laughs> 건물 철거 소송이 이제 진행 중이다.
예, 지료, 그러니까 지료는 법정지상권이 안 되니까 지료라고 그러지 말고, 지료 상당의 또는 임대료 상당의 부당이득, 예, 청구 소송하고 같이 진행을.
근데 그러니까 이런 태도는 판사한테 인상을 너무 안 좋게 만들어요.
그렇죠.
그죠?
지료는 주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상식이 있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그럼 남의 땅에다가 건물 가지고 그냥 땅을 계속 쓰겠다는 얘기예요?
음, 음, 음,
이렇게 물어보면 사실 할 말이 없어.
음,
자기 땅도 아닌데 남의 땅에다가 지 건물 떡 얹어가지고 세도 안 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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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도둑놈 심보지.
그러죠. 자, 그래서, 네. <laughs>
네. 할 줄 아는 게 뭐야?
예. 자, 자,
어? 이 인간아.
예. 디스플레이인가 이거는 꺼버리면 되겠네요.
네.
네, 네. 자,
자.
결론을, 예, 결론 내려주시죠.
자, 결론은 지금 경매상 채무자 손영은 씨의 주장은 이치에 닿지 않는 주장이다.
이치에 닿지 않은 주장이다.
그리고 현재 거주자인 손영은 씨가 재산세 등을 납부하고 있다.
음, 음,
특히 건물에 관한 재산세를 납부하고 있다는 얘기는 건물의 사실상 소유자, 법적으로는 소유자가 아니지만 사실상 소유자 지위를 가지고 있는 상태, 이걸 뒷받침하는 강력한 증거가 되고, 그 다음에 사실상 소유자이기는 하지만 법적으로 소유자가 아닌 토지 소유권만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저당권을 설정을 했으니 366조의 법정지상권은 인정이 될 수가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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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 결과 철거 청구는 인용이 될 겁니다.
음,
그래서 조만간에 이제 아마 결론이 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자, 결론이 나면 우리 카페에 결론을 좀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결론도 올려주시고, 이 논리로 해가지고 만약에 이겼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10명 끌고 오기,
네. 네. <laughs> 카메라 보고 얘기하세요.
10명 끌고 오기.
네.
네, 좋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질의응답은 여기에서 마치기로 하죠.
네. 네, 자, 우리 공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카페에는 안 올라가고 이제부터 유튜브에만 올라갑니다. 유튜브에 들어오셔서 저희를 만나시길 바랍니다.
예.
네.
자, 고생하셨습니다.
네.
예.